그리고 말씀을 하나 드리면은 이번에 운빨게임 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계실지는 모르겠는데 팝업스토어 저는 일월 이일에 갈 겁니다. 일월 이일에 갈 거고, 오랜만에 콤보, 콤보덱이나 해볼까? 콤보덱 제가 좀 <laughs> 어, 콤보덱 피티에스디가 살짝 오는데, 아, 오늘 영상 올라가는 거 보시면 뭔 말인지 알 거예요. 자, 육십칠 퍼센트 뭔 덱이냐? 아, 복달콤 아까 그분이구나. 오케이. 음, 어, 이것도 유튜브 각 좋다. 복달콤 대 일반 소환 콤보. 아, 이, 오늘 유튜브 각 많이 나오네. 이거 당분간 컨텐츠 걱정 없고 너무 좋고. 아, 이거 아까부터 왜 이러냐 콤보. 이거 그냥 합쳐 그냥 지금. 지금 의미가 없어서. 아, 죽겠는데 이거 왜 이래. 합, 아, 이거 합치자. 음. 야, 근데 지금 오늘 평일, 오늘 뭐, 뭔 요일이냐 오늘? 월요일이지? 월요일 오후 지금 저녁 점심시간인데 많이 보고 계시네. 어, 세성짜리 다 나왔네. 네, 저러면은 이제 딜로는 못 이깁니다. 콤보. 콤보 딜로는 못 이기고 이제 디어포로 야금야금 이제 갉아 먹어야 되거든요. 먼저 합성. 먼저 합성은 네, 말씀드렸죠. 저 태물이랑 <laughs> 먼저 합성 못 이긴다고. 어, 아까 그분이 제대로 안 해서 그렇지. 아까 그 해방핵 분이 제대로 안 해서 그렇지. 제대로 하시는 분 만났으면은 합쳐주고 합쳐주고. 아, 사성. 아, 근데 이게 애매하게 저기 나냐. 일단 합치자. 아, 애매하게 끝에 나오냐? 아, 합쳐 그냥. 아, 뭐야 이거 콤보. 아, 콤보 말 안 듣네 오늘. 아니, 아까부터 콤보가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겨? 난리 났죠 지금? 이러면 안 되는데? 복사하자 이거. 버블. 아, 버블 일단 저거 사 콤에 버블이 있기는 해야 돼. 이거 합쳐 그냥. 아, 먼저 합성이잖아. 그래도 해보긴 할게요. 노력은 해보긴 할 텐데 아마 안 될 거야. 어, 이겼네. 응, 이겼어 이겼어. 육성짜리 뭐야 저거. 아, 나 아까부터 고눈꾼 콤보를 한번 안 주냐. 아, 이게 초반부터 뭔가 육성짜리 콤보가 나오고 고눈꾼 콤보가 나온 상태에서 이제 올라가는 그 안정감이랑 이제 뭔가 쫄리면서 이제 아, 육성짜리 콤보가 나올까 안 나올까 그렇게 쫄리면서 올라가는 거랑 이게 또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사 웨이브에 구십삼 콤보. 아, 형편없죠 지금 콤보수. 한 백 콤보는 돼 있어야 되는데 지금 백 콤보는 넘겨 있어야 되는데 최소. 이 소환 적응이랑 같이 들어가는 콤보 덱으로 하면은. 자, 다음 미션을 한번 봅시다잉. 어떤 게 나올지. 적은 생성, 그치? 근데 이거는 나한테 안 좋아.
이거는 이제 저한테 안 좋은 게 이제 위에 같은 경우는 콤보수를 좀 쉬어도 지장이 없어. 왜냐 이제 복제로 이제 막 복제 공장 돌리면서 콤보수 올리면은 금방 복구가 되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콤보수를 이제 일 웨이브 어쨌거나 쉴 수밖에 없어요. 저거 디버프 안 먹으려면. 근데 그 일 웨이브 동안 쉬는 그 콤보수가 나중 가면은 굉장히 크게 이제 스노우볼로 굴려져 오거든요. 딜이 딸, 딜이 빨리 딸릴 거라 아 좋지 않은데, 적은이 굉장히 좋지 않은데, 차라리 뭐 많은 보단 적은이 낫기는 한데, 아 이거 아 진짜 개오랜만이네. 그죠? 지금 솔직히 여기 방송 계시는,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렌다를 이제, 음, 하고 계시는 분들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어. 어, 유튜브를 보고 있는데 어, 마침 랜덤다이스 방송이 있네. 내가 몇 년 전에 접은 게임인데 요즘에도 잘 굴러가고 있나? 약간 요런 호기심에 들어오신 분들이 많을 거라. 야, 근데 위에 조준자리 기깔 나긴 하네. 하필 달 아래에 조준자리가 있어가지고. 어, 그냥 진다고 봐야 되겠네요. 그냥 이거는 플레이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승패에 연연하지 말고 예, 플레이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못 올린 콤보수 어차피 위에가 뭐 핵덱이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그 에스피가 나중 가서 딸리지는 않을 거라 에스피 좀 쓰겠습니다. 이거 어차피 음, 안 쓰면 죽어서 못 미나? 근데 버티긴 할 것 같은데 이번, 이번 라운드는. 음. 음, 버티긴 하잖아. 못, 못 버티냐? 아, 그래 돼 그냥 씨. 합쳐주고 합쳐주고 오케이. 음, 요 정도 이제 필드 해놓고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오케이, 요 정도 필드 해놓고 어, 다음 라운드 보면 될 것 같아요. 죽냐? 아, 안 죽어, 안 죽어. 망령! 아, 잠시만, 이거 망령. 아, 위에는 망령이 그렇게 크게 상관이 없는데, 아, 나 망령 안 좋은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한 마리 한 마리 한 땀 한 땀 타격해서 잡는 거다 보니까 먼저 생성은 이겼다. 야, 먼저 생성은 질 수가 없다. 왜 질 수가 없냐? 이제 복달콩 같은 경우는 공간을 비울 수가 없어요. 왜냐, 이제 칠성짜리 달에 칠성짜리 복제, 이제 콤보도 이제 눈금도 다 제각각이면은 이제 조율로 와리가리해서 지워야 되는데 이제 그게 한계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식으로 눈금수 맞춰가지고 지우면은 예, 다 지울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그래도 못 지우긴 하는데, 음. 아, 사성짜리 애매하고, 아, 일성짜리 애매하고, 일성짜리 애매하고, 아, 왜 다 드볼이야, 씨. 합쳐. 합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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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치고. 오케이, 요런 식으로. 음.
오케이, 이겼죠? 먼저 생성은 질 수가 없어. 복달콤 상대로. 손이 진짜 빠르지 않는 이상. 근데 배 의미가 없냐 이거 왜? <laughs> 악령 나왔었고, 그 다음에 이번에 배리어 나왔고, 어, 하나 남았는데 이제 하나가 진짜 타격 큰 거 아니면은 그 눈금 감소하는 게 나와야 돼. 눈금 감소. 보스 처치 시 눈금 감소하는 게 있거든요. 그거. 그게 나와야 돼. 그게 복달콤한테 타격이 그래도 제법 있거든요. 적은 보유야? 적은 보유는 이겼다. 위에가 에스피를 쓰기가 굉장히 힘든 메커니즘의 덱이기 때문에 이건 이겼네. 이것도 이겼다. 음. 근데 저거 오, 육성 너무 불편하다. 어차피 적은 에스피를 써야 되니까. 아 제발. <laughs> 아니 아까 아, 콤보 지금 나왔으니까 콤보 지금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오고. 조커 조커? 조커는 안 나와. 그렇지. 이러면은 소환이 나오지. 방금 다 계산을 해서 이게 조커가 나오면은 이제 조커가 또 나올 필요인데 방금 조커가 두 번 나온 걸 보고 한 번은 살았다 일단. 뭐야? 모래? 모래도 나쁘지 않다. 아 그래 그래. 어. 모래도 나쁘지 않아. 음. 음, 위에가 에스피를 쓸 수가 없을 구조라 이건 그냥 콤보수 올리는데 집중을 할게요. 하나 합치자. 아, 칠성짜리 안 주네. 절대 안 주네. 근데 이게 사성짜리로 여러 개 있는 것보다 오, 육성짜리로 한두 개 있는 게 더 나은데 이거. 아 이거 육성짜리는 코빼기도 안 보이네. 근데 이거 모래 먹여도 이거 의미가 있냐 이거? <laughs> 아니 어차피 다 순삭하는데 이게 뭐냐? 모래야 또? 오케이, 이러면은 쓰자. 음. 아우 내정지와 내정지와. 아 적은 생성인데 나 뭐하냐? 아, 아씨 이러면, 이러면 하나 생성됐다 이거. 아 위에도 생성이 안 될 각이지? 아 내 할 바 아니고 그냥 콤보 올리자. 오! 아이 저게 와 저거 야 저거 레전드였다. 근데 방금 매지션 하필 저걸 타격하냐? <laughs> 아 되게 웃기다 저 매지션. 음. 조커 그렇지. 일단 오케이. 음 좋다 좋다. 일단 나쁘지 않아요 상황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대기하자. 에스피 더 쓰는 건 저 안 좋아서 이제 복구도 해야 되거든요 보스. 상대는 몇 콤보? 육백오십 콤보? 사십구.
많이 생성. 아, 졌다 이건. 예, 많이 생성은 졌습니다. 아, 망령만 안 나오면 돼. 망령이 망령이 있었지. 망령만 안 나오면 돼. 망령 나오면 그냥 진다고 보셔야 됩니다. 망령이 이게 감당을 할 수가 없어서 그냥 일반 단일 딜로는. 미션 그래도 하긴 해보긴 해볼까? 어차피 에스비도 많은데 지금. 근데 아마 공간이 안 될 거라 위에는 이제 공간이 계속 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공간이 한정적이어가지고 예, 이게 잘 안 돼요. 아, 해킹 저거 칠성짜리 콤보 맞추지. 까비. 매지션 또 모래. 아, 망령 아닌 게 어디냐 씨. 망령 아닌 게 어디야. 와, 뭐야, 이겼어? 와, 씨. 오케이 오케이. 아, 좋다. 아, 이 덱이 미션 많이 생성도 나쁘지 않구나 이거. 아, 이 덱 좋아. 콤보는 이제 더 늘려줄 필요 없고. 너무 과해. 지금도 너무 많긴 하다 콤보. 근데 딜 아까 봤는데 너무 무서워가지고. 음, 기사나 레온 나왔을 때 한 번에 순삭을 해야 돼가지고 이거 어쩔 수 없이 콤보를 이렇게 많이 늘렸거든요. 지금부터는 이제 사실 콤보 수가 중요하다기보다는 이제 복구를 얼마나 잘하느냐, 이제 그것 싸움이죠. 그러니까 이걸 이기네. <laughs> 어. 아이고 좋다. 들어가겠다. 안 들어가냐? 오케이 오케이, 들어간다 들어간다. 오케이, 일단 하나, 하나 들어갔고. 야, 침묵 다 잠겼고. <laughs> 침묵 또 오케이. 침묵 또. 아, 적은 생성이다. 아니다. 아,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음. 아이씨. 아, 또 못 봤다 이거. 음. 아, 위에 그냥 생성하네. 아, 어차피 이게 의미가 없구나. 어차피 구십 퍼센트나 백 퍼센트나 뭐 의미가 없다 이거예요. 구십 퍼센트 감소되나 백 퍼센트 감소되나 어차피 딜이 안 들어가는 건 똑같아가지고 그럴 바에 그냥 콤보 수라도 올리겠다. 약간 요런 마인드로 들어가시는 것 같아요. 두 번 맞으면 나 라인 밀려가지고. 어, 이기긴 했어 이것도. 아, 보스가 근데 웬 말이야. 뱀이 웬 말이야. 다른 게 나와야지. 침묵, 매지션, 매지션도 무조건 맞을 거고. 아, 나. 야, 못 잡냐? 야, 뱀!